오늘부터 이제 한 달 이상 이사야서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게 됩니다. 전 세계 매일 성경을 갖고 아침에 묵상하는 사람들이 어디에서든지 공통적으로 이 말씀을 묵상하며 이 시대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묵상하게 되는데, 오늘 대전에 위치한 우리 주님의 기쁨교회가 이 시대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알고 이해하고 믿고 순종함이 있는 그런 특별한 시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이사야서에 대한 전반적인 개관을 짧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사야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한다면, 그는 북왕조 이스라엘이 북방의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기 직전의 시대에 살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북왕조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었다는 말은 남왕조도 위태롭기 짝이 없는 그런 위험한 상황의 연속인 가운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예언 활동을 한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이름 자체가 이사야, 아이사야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예수와 여호수아, 예수 다 같은 의미의 단어가 되는 것이죠. 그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예언자로 부르심을 받아서 기원전 745년에서 695년까지 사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695년이면 그때부터 100여 년 조금 지난 867년. 그러니까 북왕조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120, 30년 전에까지 생존하며 예언 활동을 했던 인물인 것이죠. 그가 생존해 어떤 곳에서는 한 50년 또는 60년 예언 활동을 했다. 구약 성경에 예언자로서 가장 오랜 기간 사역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 웃시야 왕, 그 다음에 거꾸로 올라가서 히스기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등 4대에 걸쳐서, 4대 왕들에 걸쳐서 예언 활동을 했습니다.
그의 출신은 고위층 가문의 출신으로 알려져 있고요. 왕족 출신이기도 하고, 그래서 웃시야 왕의 사촌이거나 아마시아 왕의 조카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므낫세 왕 때에 그가 순교를 했는데, 그가 바로 톱으로 켬을 당하여 죽임을 당한 그런 순교를 한 그런 사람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시대적 배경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유다 왕국에게는, 남왕조 유다 왕국에게는 참으로 어려움이 계속되던 시기였습니다. 앗수르, 시리아죠. 앗수르와 북이스라엘의 동맹을 맺고 종종 남유다를 침공하는 일이 자주 있었고요. 히스기야 왕 때에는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군대를 동원해서 이스라엘 전역을 유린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공격을 했던, 그래서 유다 왕국 자체의 존폐가 위기에 처해 있었던, 존폐 위기에 처해 있었던 그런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주전 722년에 앗수르에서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함으로써 남유다 왕국에게는 큰 경종을 일으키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로부터 한 50여 년 지난 뒤에 유다 왕국도 바벨론에게 완전히 멸망당했으니까 망국으로 기울어가는 경사지 끝자락에서 지금 허우적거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을 봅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나라하고도 비슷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마다 이사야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하나님께 회개하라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호소하는 그런 사역을 했습니다. 이 책 이사야서는 특별히 우리가 기억할 만한 책입니다. 왜냐하면 전부 66장으로 되어 있죠. 신구약 전체가 66권이잖아요. 그렇게 의도하고 편집한 건 아니지만 우연히도, 우연인지 필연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66장 중에 앞에 1장부터 39장이 회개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40장부터 66장까지 27장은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서 전체 핵심 메시지는 회개하라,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이다, 이런 얘기죠.
구약을 보면 율법으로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정죄하고 있죠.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께서 그 모든 죄를 단번에 완전히 영원히 사해 주셨다는 사실을 선포하시죠. 또 구약이 39권이죠. 신약이 27권이죠. 묘하게도 이사야서 전체가 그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구약의 복음서다, 그렇게도 말을 합니다. 자, 그래서 율법과 대조된 복음, 이 두 가지를 우리 여기에서 볼 수 있고요. 또 이 성경에서 보면 신약에서 이사야서에서 인용해온 구절이 무려 109절이 넘습니다. 참 놀라운 그런 책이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1절부터 간단간단하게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말씀드리겠습니다. 3절까지 뒤에 계속 나올 말씀들이 바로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고 밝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하시고요. 애지중지 양육한 자식이 부모 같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마치 소 돼지보다 못하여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한다. 그들의 상태를 이렇게 한마디로 요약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나라가 어떤 나라냐? 유다란 나라가 어떤 나라냐? 6절까지 보니까 범죄한 나라, 허물진 백성, 행악의 종자, 행위가 부패한 자식, 여호와를 버리고 하나님을 우습게 여겨 멀리하고 물러간 그런 민족이다. 지금 누가 이렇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선민이었던 북이스라엘도 아니고 남왕조 유다가 이렇다고 말씀합니다. 아, 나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어. 십자가뿐만 아니라 부활의 복음으로 완전하게 구원받고 됐어. 그런 사람들이 이런 죄악 가운데 또 떨어질 수 있다는 경종을 우리가 받아야 돼요. 나는 이제 그건 끝났으니까 됐고, 그리고 또 이제부터 내 생각 가지고 내 생 챙기고, 이거 아닙니다. 참 조심해야 돼요. 자, 계속해서 보면은요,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며 온 머리를 병들고 온 마음은 피곤하며 온 몸이 상하고 터지고 새로 맞은 흔적들 뿐인데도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는 이 민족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9절까지 보니까 그 결과로 어떻게 되냐. 땅은 황폐하고 성읍들은 불탔고 토지는 너희가 보는 앞에서 이방인들이 집어삼켜버렸고 파괴되었고 황폐했다.
예루살렘을 지칭하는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의 원두밭같이 포위된 성읍같이 겨우겨우 남아있다. 겨우겨우 생존하고 있다. 그나마 하나님께서 생존자 조금을 남겨두지 않으셨다면 소돔과 고모라처럼 비참하게 멸망당했을 것이다. 자, 이게 이스라엘의 이 남왕조 유다 왕국에 대한 하나님의 진단입니다. 제가 읽으면서 오늘의 한국 교회를 한 게 똑같이 지적하시겠구나, 말씀 진단하시겠구나. 그런 생각이 도저히 떨치질 못하겠더라고요. 예. 이 와중에도 교회 모이지 말라 그러니까 기독교의 이름을 갖고 있는 어떤 사람들은 모이지 말라면 모이지 말아야지. 왜 자꾸 모이느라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차별금지법 빨리 통과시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교단도 있고, 하여튼 그렇게 안 하고 아주 보수적이고 참 복음적이라고 하는 교회들도 보면 위선과 거짓으로 가득 차 있는 수많은 행위들을 보게 되고, 어디 하나 성한 데가 없는, 우리 교회도 정말 보면 똑바로 정신 안 차리면 우리도 그렇잖아요. 순간적으로 또 인간적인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마귀한테 유린당하고 이래가지고는 우리가 바로 설 수 없죠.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을 격려하고 계속 모이기를 힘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 이스라엘, 유다가 이런 상태였다. 10절에서 15절까지도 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 그들이 그렇게 멸망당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 위선과 거짓으로 점철된 그들의 헛된 종교생활 때문임을 밝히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드리는 그 무수한 제물들, 숫양의 번지와 살찐 짐승의 기름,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헛된 제물, 가증스러운 분향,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다고. 나를 섬긴다고 성회로 모이면서 동시에 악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다. 내게 무거운 짐이 될 뿐이다. 월삭과 정한 절기에 피곤하며 싫증이 났다. 그따위 거짓된 종교 생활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죽이는 그런 사람들의 기도를 듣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포하시는 것을 봅니다. 16, 17절을 다시 돌아가 봅니다. 유다 백성들 스스로 돌아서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냥 본문을 읽어주세요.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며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고 악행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마땅히 이런 삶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야 될 텐데 삶은 개판이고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위장하고 치장하고 그것으로 자기를 갖다 기만하고 하나님을 속이려 들고 이제 이런 문제를 아주 신랄하게 아주 소상하게 주님께서 밝히고 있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마지막 18, 20절을 가서 보면 하나님은 비록 유다가 그토록 패역한 가운데 있을지라도, 야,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미 용서하시고 받아주시려고 이미 준비된 상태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다시 회복시키기 위하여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계심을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비록 잘못하고 실수해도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냥 이미 팔을 벌리시고 기다리고 계시다가 그냥 달려오는 우리들을 안아주시고 다시 세워주시는 놀라우신 은혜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진멸되지 않습니다. 아침마다 이것이 새롭기 때문에 참으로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라고 외쳤던 예레미야의 기도가 우리 매일의 삶에 고백되는 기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남왕조 유다의 죄악상을 하나님께서 낱낱이 드러내셨는데 이 말씀을 읽을 때 한번 우리 마음의 아픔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바로 오늘 한국의 기독교가 그렇고 오늘 내 믿음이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 많은 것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머리로, 말로, 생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아니라 몸으로, 삶으로, 온 생애를 통하여 주님께 그 사랑을 드러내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이 아침에 주님의 거룩하심으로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적한 그 상태에서 완전히 빠져나와 주님께로만 완전히 쓰임받는 종들 다 되도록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것을 실제로 가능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씁나이다. 아멘. 아멘.